세상이 알지 못해도 주님이 기억하시는 예배, 우리들의 성령에 불타는 금요일, 우불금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점점 더운 여름이 우리를 옥죄어오는 그런 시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계속해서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욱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시간, 특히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즐거운 시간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웨슬리 목사님 말씀을 가지고 또 우리의 심령이 또 새로워지고 우리가 또 궁금했던 점들이 풀려나가는 귀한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 제목 좀 어둡습니다. 정말 그리고 또 우리가 참 궁금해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대심판입니다. 대심판. 심판은 과연 어떤 걸까요? 심판은 과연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과연 그때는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심판에 서게 될까요? 웨슬리 목사님이 바라보는 심판에 관한 부분들, 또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심판에 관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로마서 14장 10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아멘. 참 무서운 말입니다. 어렵죠. 이거 쉽지 않습니다. 최후의 심판, 예수님께서 우리 앞에서 심판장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서시는 그 순간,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것을 몰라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 있죠. 우리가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경은 로마서 14장 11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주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살아있으니 모든 무릎이 내 앞에 꿇을 것이며 모든 혀가 나를 하나님이라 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심판대 앞에 서신 하나님, 이제는 어린 양의 모습이 아니라 사자, 왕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다고 말씀하셨지요. 그분께서 이제 우리 앞에 이렇게 나타나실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그날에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각각 자신의 일을 하나님께 사실대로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웨슬리 목사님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모든 사실을 심각하게 받아들인다면 이 사회의 질서는 정말 잘 잡혀가지 않겠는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 우리 앞에 최고의 심판장, 최고의 재판장이 우리 앞에 계시다. 머지않아 우리는 그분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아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질서들이 잡혀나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점점 더 악을 더 멀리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자, 모든 선을 행할 완벽한 동력을 얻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이러면 우리는 좀 더 선해지지 않을까, 좀 더 하나님의 뜻 앞에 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겠죠. 많은 사람은 그렇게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또 심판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있는 우리들은 그 사실에 대해서 명확히 하고 악은 멀리하고 선을 가까이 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돼야 될 것이다 라고 웨슬리 목사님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기 전에 있을 만한 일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19절을 기점으로 땅 아래서는 표징이 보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무슨 얘기냐면 지구 전체가 아마 크게 진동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21장 25절을 기준으로 얘기하면 바다와 파도가 큰 소리를 낸다 이렇게 됐거든요. 정말 일찍이 없었던 엄청나게 큰 소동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일본의 뭐 동인도 그 대지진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쓰나미 현상 이런 것들 보면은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그보다 아마 더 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후에는 하늘에 있는 성도들이 천사장의 소리에 따라 인자하신 하나님의 강림을 세상에 선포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팔을 불어서 땅속에 잠자는 자들을 깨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와 동시에 인자가 그분의 천사들을 이 땅에 보내서 하늘 이편에서 저편까지 사방에서 그분의 택하신 자를 불러 모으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건 뭐 마태복음 24장 31절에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또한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6절까지 내용을 보면 그분은 선한 사람들은 그분의 오른편에, 악한 사람들은 그분의 왼편에 두시게 될 것이다. 이렇게 웨슬리 목사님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런 일들이 쫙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대로 심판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심판하게 되실 거예요. 분명하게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 자기를 낮추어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이제 높이 올리셔서 인간성을 가지신 분으로서 인간의 심판자로 임명을 받고 이 세상에 다시금 내려오셔서 생존자나 이미 죽은 자를 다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성경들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웨슬리 목사님 성경을 기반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예언자가 말하는 크고 두려운 날을 성경은 주님의 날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또 이 날이 얼마 동안 계속될지는 어디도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아무도 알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옛 교부들 가운데서는 이 말씀에 의거해서 심판의 날은 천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소위 막말로 얘기해서 이렇게 긴 시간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얼마만큼의 시간이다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긴 시간이 필요한 이유는 뭐 창조 때부터 살았던 무수한 사람들과 또 그들의 행위를 일일이 심판하시려면 적어도 수천 년의 시간이 필요하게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물론 거꾸로 얘기해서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 가운데 그 보편적으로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을 아마 동일하게 심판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하여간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의 모습은 분명하게 일어난다라는 부분이죠. 또한 심판 장소는 어디가 될 것이냐? 뭐 성경은 얘기하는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유명한 저술가는 인간들이 생활하는 땅이라는 얘기도 있죠. 또 주님께서 구름 타고 오신다는 말씀을 우리가 본 그걸 기준으로 얘기한다면 심판의 장소는 땅 위에 하늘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디가 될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또 심판받을 자들의 숫자에 대해서는 사도 요한은 나는 아무도 그 수요를 셀 수 없을 만큼 큰 무리가 흰 두루마리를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라고 계시록 7장에 나가 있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즉, 그 수요를 셀 수가 없다라는 것이 확실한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각 사람들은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자기의 생전에 행한 모든 일이 선하거나 악한 것에 관계없이 모두 진실하게 말하게 될 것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마태복음 12장 36절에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악한 일을 했어도 이것을 거짓말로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고, 선한 일을 속이려고 선한 일을 축소하려고 얘기해도 그 부분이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을 했든지 어떠한 말을 했든지 심판날에는 이 모든 것이 신문을 받게 될 것이다. 분명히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기억나지 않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과거의 기억들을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뭐 청문회 보면은 뭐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많은 정치인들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심판날에 정확하게 우리가 그걸 다 떠올리지 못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선지자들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모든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라고 에스겔서 18장 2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히브리서 8장 12절 말씀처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가 저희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 죄가 다 우리 뇌 속에서 사라지고 주님께서도 우리 다 기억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우리가 하는 이야기들이 어떻게 진실되게 되는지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만약에 그분의 지혜와 공의와 능력과 자비를 구원받을 사람에게 분명히 그리고 완전히 나타나게 하려면 그들의 지난날의 생활들과 함께 그들의 성질과 심성, 욕망, 사상, 마음의 의욕 등을 반드시 그 주님 앞에 나타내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게 되려면 나를 다 드러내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중한 죄와 불행 가운데 있어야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크신 은혜로 그들을 구원해내셨다는 사실을 그들이 알 수 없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이 정말 큰 죄인이라는 거, 그리고 아무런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우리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백하게 하나님 앞에 드러낼 수 있게 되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의 완전성이 드러났을 때 의인은 그 지난날의 죄 때문에 고민하고 부끄러워하기보다는 이제는 거꾸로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이미 깨끗이 용서받아 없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 비로소 즐거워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다 기억난다라는 거죠. 또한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대심판 이후에 있을 몇 가지 상황들이에요. 먼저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에게 내릴 선고 집행에 관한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악인은 영원한 형벌을, 의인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마태복음 25장 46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둘 다 영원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의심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정말 상급도 영원할까? 정말 형벌이 영원할까? 의심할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웨슬리 목사님 참 재미있게 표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돌아가시거나 그의 자비와 진리가 소멸되지 않는 한 이 영원이 거짓이라는 말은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영원이 의심될 수 있는 상황이 될까? 이 얘기예요. 그 영원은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상급도 영원이 되고 형벌도 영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심판 이후에는 모든 것이 소멸될 것이며 사도들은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릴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또 의의 본향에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라고 계시록 21장 4절에 얘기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이고 그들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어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임이 인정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는 밤이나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 없을 것이고, 그것은 뭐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시고 영원무도로 무궁토록 다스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이죠. 즉 영원히 사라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이건 불가능한 얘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상급도 영원하고 형벌도 영원할 것이라는 걸 분명히 깨닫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베드로후서 3장 11절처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기다려야 하겠지요. 우리는 그날을 기다려야 돼요. 우리 안에 영원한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거룩한 행실을 놓쳐서도 안 되고요. 경건함을 놓쳐서도 안 돼요. 이것을 우리가 굳건히 붙잡고 하나님의 날, 주님의 날을 기다려야 한다라는 거죠. 자, 지금이라도 오늘이라는 시간에 평화에 관한 일을 깨닫고 여러분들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주님께 겸손한 믿음과 거룩하고 진실된 사랑으로 헌신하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오늘 하루하루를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주님 앞에 우리가 사랑으로 헌신할 수 있게 된다면 그날에, 주님의 날에 주님을 가장 반갑고 즐겁게 맞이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웨슬리 목사님은 설교를 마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심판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명백히 알아야 합니다. 서두에 웨슬리 목사님이 언급하신 것처럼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악에서 떠날 수 있는 원동력을 갖게 될 것이고 선을 더욱더 찾을 수 있는 힘을 얻게 될 것이에요. 지금이라도 우리가 심판의 무서움, 뭐 두려움 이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를 다 내어놓고 이제 주님의 그 놀라우신 그 구원의 은혜를 더욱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우불금 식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꼭 그렇게 승리할 거를 생각하고요. 정말로 사랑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